외향매화 기질과 내향대나무 기질 갈등 패턴. 일. 의사결정 과정과 속도 차이. 외향매화 기질은 빠른 의사결정을 선호하며 논의 후 즉각적인 행동을 추구합니다. 데이터 분석과 계획은 중요하지만 결과를 빨리 도출하는 데 집중합니다. 내향대나무 기질은 심층적인 분석과 다양한 가능성 검토를 통해 신중하게 결정을 내리려 합니다. 의사결정 과정 자체에서 의미를 찾고 장기적인 전망과 원리에 중점을 둡니다. 외향매화 기질은 내향대나무 기질의 신중함을 과도한 분석 또는 시간 낭비로 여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내향대나무 기질은 외향매화 기질의 신속한 결정에 충분한 근거 부재나 미래 전망 부재를 우려하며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소통 방식과 정보 공유. 외향매화 기질은 직접적인, 명확하고 간결한 소통을 선호하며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토론을 통해 동기부여를 얻습니다. 정보는 즉각적으로 공유되어 활용되는 것을 좋아합니다. 내향대나무 기질은 깊이 있는 대화와 사고 공유를 통해 유대감을 형성하며 정보는 신중하게 필터링하고 분석된 후 공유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과 분석을 중시합니다. 외향매화 기질은 내향대나무 기질의 정보 공유 속도와 방식을 과도하게 닫혀있거나 논리적 분석에만 치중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내향대나무 기질은 외향매화 기질의 직접적이고 간결한 소통 방식이 충분한 이해와 깊이를 제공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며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 작업 스타일과 계획 수립. 외향매화 기질은 구체적인 계획과 타이밍을 설정하며 실행 중에는 유연하게 변화에 대처하며 결과를 중시합니다. 시행착오를 통해 배우는 것을 선호합니다. 내향대나무 기질은 전략적이고 체계적인 계획 수립을 통해 모든 변수를 예측하고 최적화하려 합니다. 논리적 근거와 원칙에 따라 작업하며 변화에 대한 안정성을 추구합니다. 외향매화 기질은 내향대나무 기질의 계획 과정이 지나치게 정교하고 융통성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내향대나무 기질은 외향매화 기질의 임팩트적인 실행 방식이 계획적 측면을 소홀히 한다고 판단하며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 피드백과 반응 방식. 외향매화 기질은 구체적이고 직접적인 피드백을 선호하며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반응을 통해 동기부여를 얻습니다. 빠른 피드백 주기를 통해 발전을 추구합니다. 내향대나무 기질은 심층적인 분석과 개인적인 고찰을 통해 피드백을 받고 반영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숙고된 후 적용하며 논리적 근거와 개선 방향을 명확히 제시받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외향매화 기질은 내향대나무 기질의 피드백 반응이 지나치게 신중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을 비효율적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내향대나무 기질은 외향매화 기질의 조급한 피드백을 충분히 이해하고 반영하기 어려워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갈등 해결 방식. 외향매화 기질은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하고자 하며 빠른 결론을 내리기를 원합니다. 반면 내향대나무 기질은 논리적 분석을 통해 근본 원인을 파악하고 조용히 해결책을 찾으려 합니다. 외향매화 기질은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하고 넘어가자 라고 말하지만 내향대나무 기질은 어떻게 이 문제가 발생했는지 근본 원인을 먼저 알아야 해 라고 반론할 수 있습니다. 내향대나무 기질이 보기에 외향매화 기질은 성급한 나머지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데 소홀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반면 외향매화 기질이 보기에 내향대나무 기질은 현실적인 이익을 고려하지 않고 단순한 문제를 복잡하게 만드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상은 외향매화 기질과 내향대나무 기질 사이의 갈등 패턴이었습니다.